네, 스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법문 잘 듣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해 깨장을 다녀오고 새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clears throat> 친정 어머니에 대한 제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어느 순간 어머니의 언행에 반기를 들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어머니를 진심으로 존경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당신을 존경하지 않는다고 섭섭해 하시면서 부모한테 잘해야 복을 받는다고 하십니다. 또 저의 신앙생활도 어머니 뜻대로 하시려고 하곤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아주 틀린 말씀도 아닌데 저는 어머니 말씀은 무조건 싫고 마음이 숙여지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미워하거나 싫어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딴 사람도 아니고 더군다나 이제는 늙고 병들고 힘도 없는 불쌍한 어머니를 왜 제가 자꾸 밀어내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더 늦기 전에 이 마음을 좀 돌이켜서 어머니 마음을 헤아려주는 딸이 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제가 좀 정신이 번쩍 들도록 일러주십시오.
<laughs> 다 알고 있는데 무슨 <laughs> 얘기를 해. <laughs> 몰라야, 앞에서 저 보살님처럼 몰라야 얘기를 하지. 자기 잘했다 이러니까 남편한테 참회기도 하라면 알았습니다 이래 할 게, 자기는 뭐 엄마 미워하면 안 된다는 거 지가 아는데 나한테 물을 게 뭐 있어요. 근데 이제 생각은 이제 불법 공부도 하고 하면서 엄마 미워해봐야 내 손해다 이거 아는데 이제 이게 실제 현실에 부딪히면 안 된다. 꼬라지만 보면 막 나도 내가 통제 안 될 만큼 미움이 든다 이건데, 이건 이제 어릴 때 이제 어머니로부터 받은 상처인데, 그럼 이 상처를 엄마가 줬느냐, 내가 어리석어서 상처를 입었느냐, 이제 이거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엄마가 나한테, 내가 엄마로 인해서 상처를 입었는데 이게 엄마가 준 거냐, 내가 입었느냐, 이런 얘기요. 내가 산을 보고 아, 참 산 좋다, 단풍을 보고 아, 단풍 예쁘다, 꽃을 보고 꽃 예쁘다 할 때 이 예쁜 마음을 꽃이 나한테 줬느냐, 내가 꽃을 보고 그렇게 느꼈느냐, 이 문제거든요. 꽃이 나한테 준 게 아니고 산이 나한테 준 게 아니에요. 내가 내 마음이 그렇게 그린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누구를 미워하는 것도 그 사람이 나한테 준 게 아니라 내가 그렇게 내 마음을 그린 거다, 이런. 내가 그렇게 그린 거다.
그러니까 엄마는 애들이 이렇게 싸우면 그냥 시끄러우니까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어때요? 어떤 때는 언니 보고 야단쳤다가 어떤 때는 동생 보고 야단쳤다가 그때 무슨 아이들에게 상처를 주려는 게 아니라 싸우니까 싸우지 말라는 뜻으로 둘 다 야단쳤다가 언니 보고 야단쳤다가 동생 보고 까불지 마라 그랬다가 언니 보고 동생하고 싸운다고 큰 게 뭐냐 그랬다가 엄마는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아이들은 맨날 엄마는 나보고만 야단친다. 이렇게 받아들일 때 그 상처는 자기가 만든 거다. 자기가. 그러니까 내가 엄마에게 상처를 입은 건 맞는데 그럼 엄마가 줘서 입었느냐? 그건 아니다. 내가 만든 거다. 그러니까 이건 그럼 어떻게 왜 만들었느냐? 주지도 않았는데 나는 받았다 이 말이야. 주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내가 어리석어서 만든 거다. 이게 어리석어서. 그러니까 여기서 뉘우쳐야 할 거는 내 어리석음을 뉘우쳐야 된다. 아, 내가 어렸어. 어리다는 건 어리석다는 거예요. 어렸어. 즉 어리석어서 내가 주지도 않는 선물을 내가 받았다. 이게요. 주지도 않는 상처를 내가 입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리석음을 내가 깨우치면 아, 내가 어리석었구나. 이럴 때 이 상처가 치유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를 항상 아침에 108배 하면서 어머니 감사합니다. 부모라는 것은 낳아준 것만 해도 일단 감사 안 해요. 뭐 사생아로 낳았던 나가 고아원에 갖다 버렸던 그게 중요해요? 어떻게 생각해요? 일단 낳았으니까 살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래서 낳아준 거 그게 뭐 아버지 없이 낳았니 이혼을 했니 그건 다 쓸데없는 생각이에요. 일단 낳아준 거 어떻게 낳았든 뭐 인공수정을 했든지 뭐 바람을 피워서 낳았든지 뭐 그게 뭐가 그리 중요한 문제예요. 첫째, 낳아줬다. 그래서 내가 살고 있다. 고마운 일이에요. 두 번째, 저 생모가 키웠던 생부가 키웠던 아니면 딴 사람이 키웠던 키워줘서 내가 컸지. 내가 내 혼자 큰 것 같지만 다 그래도 아무리 지가 지 혼자 컸다 해도 한 7, 8살까지는 다 누군가 키워줬어요? 안 키워줬어요? 키워줬을 거예요.
근데 자식은 자기가 어릴 때 자기 키워준 건 기억도 별로 안 난단 말이에요. 이제 자기가 중학교 때 가서 아르바이트하고 살았던 뭐 고생했던 하면 그거 다 지가 큰 것 같아요. 지 혼자 큰 것 같아. 아, 뭐 해준 거 뭐 있노? 내가 혼자서 컸지. 이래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다. 키워줬다 이거예요. 그 키워준 거에 대해서 고마움을 느껴야 된다. 낳아주고 키워준 거에 대해서 고마워해야 돼. 근데 딴 집에는 대학 보냈는데 난 대학을 안 보냈다. 딴 집에는 고등학교 보냈는데 난 고등학교도 안 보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고등학교 안 보내준 사람이 우리 엄마만 안 보내줘서 이 세상 사람 다 나 고등학교 안 보내줘, 대학 안 보내줬잖아. 그 왜 우리 엄마만 미워해? 딴 사람도 좀 미워하지. 그러니까 낳아주고 키워줬는데 그 이상 뭘 안 해줬다고 미워하. 이게 인간의 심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언제 이런 얘기 했잖아요. 제가 인도에 학교 지어가지고 애들 공부 가르치는데 애들이 커서 스님한테 고마워할까 미워할까? 다 고마워할 거라고 생각하지. 그렇지 않다. 미워하게 돼 있다. 왜? 아예 안 했으면 아무 안 미워해요. 근데 초등학교를 가르쳤기 때문에 얘들은 초등학교 졸업하면 중학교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가고 싶은데 중학교 안 가르쳐주면 섭섭하겠죠. 그 정도면 섭섭한 선이 끝나는데 얘를 중학교 보냈으면 고등학교 가고 싶은 생각이 더 클까 안 클까? 크겠죠. 고등학교 졸업하면 대학교 가고 싶으면 더 크겠죠. 근데 그걸 안 해줬다. 그럼 원수 되는 거지 뭐. 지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부모를 원수로 삼는 게 다 그런 거라니까. 유산을 안 줬다. 오빠는 많이 주고 난 적게 줬다. 그러니까 안 준 사람은 안 미워하고 그 줬는데도 적게 줬다. 이거 갖고 미워한다. 적게 줬다. 이거. 그래 이건 어디서 생긴 거냐. 이런 게 이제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 그래요. 이렇게 은혜를 원수로 갚으니까 반드시 내 자식도 나한테 은혜를 원수로 갚을까 안 갚을까? 갚겠죠. 똑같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여기도 내가 남편을 미워한 것만 해도 애들한테, 내가 남편을 미워해서 이혼한 것만 해도 애들한테 아빠를 상실하는 엄청난 죄를 지었는데 이제 애가 다 커 성년이 돼가 지 아빠 만나겠다는데도 못 만나게 한다.
그건 굉장히 죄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 이산가족 만나는 거 보셨죠? 눈물 흘리고, 그죠? 근데 그 자기 아빠를 못 만나게 하면 이게 죄란 말이에요. 이게 천년을 끊는 죄란 말이에요. 지 아들이 제 엄마한테 뭐 돈 주는 것도 못 주게 하면 이것도 천년을 끊는 죄란 말이에요. 이렇게 못된 생각만 했으니까 어떻게 인생이 풀리겠어? 잘 안 풀리지. 제가 안 만나겠다고 해도 그렇지, 그렇지 않다. 어? 나하고 그 사람하고 안 좋은 거는 우리 부부 문제고, 그래도 너는 뭐다? 그분이 누구다? 너의 아빠지 않느냐. 그러니까 아빠한테 잘해라. 아빠 그래도 널 낳아주고 그래 다 키워줬지. 우리 부부 사이에 뭐 내 불만이 좀 있는 것 뿐이지. 그래서 내가 남편한테 참회를 해야 그 남자가 괜찮은 사람이고, 그 남자가 괜찮은 사람이라야 애 아빠가 뭐다? 괜찮으니까 애 아빠가 괜찮아야 누가 괜찮다? 우리 딸도 괜찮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 인간 그 인간 같지도 않는 거. 이렇게 되면 그 인간하고 산 나도 인간 같지 않는 여자고, 그 인간 밑에서 난 딸이니까 이것도 인간 같지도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회하라는 거예요. 그것처럼 부모를 미워하면 그런 부모의 딸이기 때문에 내가 내 자신에 대한 자긍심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 이거야. 제 자식이 부모 미워하고, 부모가 자식한테 뭐 하는데 자식이 부모 말 듣는다고 그거를 질투하고, 부부가 행복하게 사는데 그걸 부모가 보고 네가 뭐가 부족해가지고 그렇게 사나 이렇게 부부간에 금을 갈라놓고 이 천년을 끊는 행동을 우리가 하고 산단 말이에요. 제 딸은 귀화하면서 그 딸의 아빠는 나쁜 놈이다 그러면 딸이 어떻게 좋은 사람이 되겠어? 이런 식으로 이건 왜 그러냐 그러면 어리석다. 쥐가 쥐약을 먹듯이 물고기가 낚싯바늘 물듯이 몰라서 이렇다. 그래서 이런 거를 깨달아야 된다. 아, 이게 바로 나를 해치는 행위구나. 이게 바로 나를 해치구나. 엄마를 미워하는 건 곧 나를 해치는 거예요. 내가 미워함을 해서 엄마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큰 피해가 그래 큰 게 아니라 가장 큰 피해는 누구한테 있다? 자기한테.
그래서 살아서는 미워한다고 괴롭고, 그런 엄마 자식으로서 자긍심이 없고, 죽고 나면 이제 불효라고 또 어때요? 후회해야 되고, 이런 바보 같은 짓을 계속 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부모한테 감사기도를 매일 해라. 감사기도를 하고 그런 미운 마음이 들 때마다 아, 내가 어릴 때 어리석어서 생긴 습관이 아직도 이렇게 버리지를 못하구나. 이렇게 해서 결국 내가 나를 해치는구나. 이거를 자각해서 내가 또 바보 같은 생각을 일으키구나. 이렇게 자각을 해서 그런 마음이 안 일어나야 된다고 이게 안 일어나는 게 아니잖아. 이미 습관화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걸 자기가 볼 때마다 또 바보 같은 생각을 하구나. 이렇게 자각하고 자각하고 자각하면 이게 자꾸 약해진다 이 말이에요. 자각할 때마다 참회를 하고.